안녕하세요, 이클.
할렐루야, 토리입니다.
깨닫는 게 참 힘들지 않습니까, 토리님?
네, 어제 브이로그인가요?
네.
하나님 성령님과 또 주님과 연결해서 생각을 할 때 많이 깨달아진다고 하셨는데 늘 생각을 많이 삼있게 드려야 되겠습니다.
음, 음. 우리가 살면서 성삼위를 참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번 기회에 한번 콱 붙들어 매죠, 성삼위를.
정신줄을 붙, 붙잡아야겠죠.
나 그거.
네, 깨달아 하는 말은 지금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깨달아라. 또 하나는 과거에 하나님이 이렇게 행해온 것을 깨달아라 라는 말이다.
과거에 어떻게 행해온 것을 알려면 지금 어떻게 하시는 것을 알아야 된다.
모르는 자를 하나님은 그냥 심판하거나 책망치 않으신다. 말해주었는데도 그 말을 중히 여기지 못하고 말귀를 못 알아듣고 제대로 안 했을 때 그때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달아라.
개인이 먹고 사는 생활 속에 할 일을 깨닫기가 어렵다. 성령님께 이끌어 달라고 해라.
보려고 하면 육계에서 벗어나서 영의 눈으로 뒤바뀌어서 보인다.
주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다. 지구상의 왕들 다 와도 주가 한 번 온 만큼 안 된다. 주는 영계에서 사망권에 있는 자도 생명권으로 갖다 놓는다. 주는 주의 일만 한다. 하나님이 가시는 것은 주로 인해서 가신다.
깨달으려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해야 큰 것을 깨닫는 것이다. 자꾸 듣고 자꾸 확인하고 자꾸 신경 쓰고 해야 자꾸 깨달아진다. 마음과 생각과 정신이 흐리멍덩하면 깨달을 만한 말씀을 주어도 충격적으로 감동적으로 깨닫지 못한다.
아멘. 사랑의 총탄에 한 번 맞으면 딱 쓰러지고 진리의 총탄에 맞으면 쓰러진다. 주는 이 두 가지 위력을 갖고 있다. 그 위력은 원수를 사랑하는 위력과 하나님을 제일주의로 사랑하는 위력과 권세다.
말을 좀 안 듣는 사람도 사랑하는 자는 생각을 해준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생각하는 여유가 좀 있다는 것이다. 진리가 아닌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안 한다.
무엇을 깨달으라는 것인지 이번 주에 빨리빨리 깨달아야 된다. 하나님이 너희를 보호해 주시고 늘 말씀해 주시는 것을 깨달아라.
우리를 얼마나 챙기는지 깨달아라. 평소에 늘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라.
말씀을 다시 회상해보고 상고해볼 때마다 먹는 맛이 다른 것 같아요.
그렇네요.
네.
오늘 말씀에 우리가 앞에 말했던 대답들이 답이 다 있네요.
네, 인생의 답, 삶의 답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
네.
또 댓글 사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라라님 칠백 영상 감사합니다. 잘 듣고 보고 있어요. 이응이응님 이번 주 꼭 깨닫는 주가 돼야겠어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
정말 이응이, 이응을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음.
미신남님, 오늘도 귀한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말씀 깊이 묵상하며 더 깨닫는 하루 될게요.
김혜진님 귀한 말씀 이렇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힘이 됩니다. 사랑합니다. 주님.
김은하님, 먼저 행하게 하고 먼저 사랑하고 먼저 희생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
신희승님 사랑의 권세, 말씀의 권세 진정 감사드려요. 그리고 트렌디 제이와이님이 가끔 들어와서 듣는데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원본이 틀렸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 어제 좀 틀렸죠? 예, 그때는 아니라 그 급대로라고 연기가 결정된다는 말인데 저희가 아침 새벽 일찍 정리하고 올리고 출근하느냐고 사실 바쁜 일정입니다. 이해 양해 부탁드리고 또 앞으로 더 잘 듣고 정리하고 수정하고 퇴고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무튼 한마디로 토리가 잘하겠다고 하네요.
<laughs> 네, 감사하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, 성령님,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를 얼마나 챙겼는지 깨달아라.
깨달아라. 감사합니다.